분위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는데 재밌게 플레이 해주시는 걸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플레이 메피스토 왈츠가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어요. 전 이렇게 오래 지속을 할 줄 몰랐는데 너무 잘 되고 있어서 기분 좋고요. 앞으로도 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한국에 몇 없는 인디게임 회사를 학교 선배가 차리셨다고 하니까 많이 응원해주고 싶고 대기업처럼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이 플레이 메피스토 월즈 이 회사를 나는 무궁무진하게 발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홍미남 대표의 능력은 어느 누구보다도 출중한 능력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를 많이 하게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홍미남 대표는 오랫동안 알고 지냈었는데요. 제가 멘토링까지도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 너무 사업도 잘 하시고 개발도 잘 하시고 있어서 너무 잘 되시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심연의 작은 존재들이란 게임은 이 인디게임 정신에 가장 잘 맞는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홍미남 대표 화이팅!
네, 메피스토 왈츠 홍미남 대표는 제가 학생 때부터 봐온 아주 유능한 개발자입니다. 인디 개발자로 혼자서 개발할 시절부터 지금까지 쭉 봐왔는데 그 성장하는 과정이 너무 멋지고 그다음에 예전보다 아주 많이 발전된 모습이 보여서 선생으로서 혹은 게임 업계의 선배로서 봤을 때 굉장히 자부심도 느끼고 더 성장하라는 응원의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메피스토 왈츠 화이팅!